군대 안에도 빌보드 차트 말고 밀보드 차트가 있다고 거기에 항상 이제 1등으로 많이 있었다고.
맞아, 있어. 밀보드. 아, fromis_9이.
네.
그래.
저는 이 얘기를 직접 들었어요. 그 인피니트의 L 씨가 제대를 하고 만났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군대에서 누가 제일 인기 많냐? 그러니까 fromis_9이 제일 인기 많다고.
fromis_9이.
저는 누군지 몰랐거든요. 사실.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옆에 다 예쁜 친구들이 있다고 그때 그 친구가 저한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럼.
근데 확실히 음악 방송이랑은 열기가 완전
다르지.
그럴 것 같아.
달라요. 그러니까 음악 방송은 뭐 응원봉이나 이런 플랜카드 같은 거를 많이 높이 못 드는 그런 규정 같은 것들이 많은데 군대 가면 그런 게 없으니까 막 다들 일어나시고 막 수건에 막 이름 새겨가지고 이렇게 막 들어서 흔들어 주시고 힘 많이 얻고 왔었죠.
자, fromis_9의 음색 깡패, 음악방송 5관왕, 군통령 등극하며 커리어 하이 찍더니 과감히 배우로 인생 2막 도전, 이제는 연기로 커리어 하이 노리는 배우 Jang Gyuri!
어서 오세요. 자, 말 많은 어르신들 사이에서 오래 기다린 Jang Gyuri 씨. 예.
그래.
아, 귤이 있었구나. 아, 몰랐네.
자기소개 좀 부탁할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걸그룹으로 열심히 활동하다가 최근에 배우로 전향한 Jang Gyuri입니다.
그래.
fromis_9 때.
fromis_9. 예.
사이코지만 괜찮아라는 작품으로 데뷔를 했고 TV.
완전 딴 사람이 됐네.
축제 날은 아플 권리도 없는 거 알지? 정신 단단히 차려라.
신인상 받았고 그다음 이제 The Player 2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요. 아유. 아니 그래서 오늘 저기 눈도장 제대로 찍기 위해서 뭐 준비한 게 있다고.
취미가 그 비즈 공예여가지고 비즈 팔찌를 만들어서 언니 오빠들한테도 하나씩 선물을 했었는데 제가 MC분들 것도 하나씩 <laughs> 만들어왔어요.
아니 확실히 그 저기 나 눈도장에서 개인기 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찐.
근데 이거 드려도 될까요?
아유, 고마워요.
제가 컨셉이 하나씩 있어요.
네.
사실 이거는 강수지 선배님 건데 보랏빛 향기여가지고.
승원이죠, 승원이. 승원이.
야, 진짜 센스다.
야, 여기다가 수지라고 썼어.
그리고 보라 선배님 거는 따님 거예요.
아, 그래요?
그냥 가방 같은데. <laughs> 네,
우리 딸은 애기지만 진짜 이거 너무 고마워요. 우리 딸한테 제가 꼭 가방에. 그래요?
귀여워요.
아, 이런 취미가 있어?
아, 네네.
그래. 그래요. 너무 고마워요. 예. 어쨌든 간에 뭐 이제 우리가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아이돌 활동하다 보면 이제 개인기 같은 거 하자. 옛날엔 개인기 뭐 했었어? 아예 안 했었어, 그런 거를?
황당한 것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뭐?
제가 아이돌 때 일주일에 2개씩 해서 검사를 받아야 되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런 시스템이구나.
네.
뭐라도 하려면.
근데 그게 이제 채찍 소리 같은 거 그냥
어떻게 하는 거지?
진짜 짧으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네, 이런 거 컨펌 받고.
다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왜 안 돼?
또 뭔데?
안 되잖아.
아, 전혀 안 됐는데.
죄송합니다.
오.
디테일이 있네.
채찍이 얇은가 보다.
자, 오늘 대놓고 드라마 홍보하러 나오신 송승헌 씨, 이번 드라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이거 시즌 2 그죠?
저희는 이제 플레이어라고요. 원래는 플레이어 이번이 시즌 2고요. 플레이어 2 꾼들의 전쟁이고요. 일단 가진 자들의 검은 돈을 저희가 또 사기를 쳐서 뺏어오는
생각이겠네. 약간 옛날에 오션스 일레븐 같은 뭐 그런 느낌이네.
팀플레이 액션 사기극이라고 저희는 하고 있어요. 규리는 드라이버.
아, 드라이버.
저는 천재 드라이버 역할이고.
천재 드라이버?
네.
천재 드라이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무 잘해, 주차를.
그러니까, 그쵸. 막 운전을 천재적으로
후진 파킹 잘하고 그러는 거지.
네.
T자 잘하고 L자 잘하고 뭐 이러는 거지 뭐. 원래 그러면 저기 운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실제적으로?
아니요. 원래 장롱 면허여가지고 이번 역할을 하려고 한 2달 동안 <laughs> 연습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가장 중요한 건 방송은 언제 합니까?
6월 첫 주 월화 6월 3일 날. 예.
월화구나.
뭐 중요한 건 하여튼 너무나 재밌다는 거.
그러니까 시즌 2까지 가는 정도면은.
전작이 너무 좋았으니까.
그렇게 재밌어요?
제가 봐도 재밌습니다. 자신합니다. 예.
그래. 아유, 기대가 많이 됩니다, 진짜.
플레이어 2 팀의 리더 우리 송승헌 씨가 팀워크를 다지기 위해서 반드시 하시는 게 있다고요.
회식도 하고 같이 뭐 그러다 보면 노래도 하고 노래방에 노래도 하고.
회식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항상 늘 사세요.
승헌이가 또 재력도 있고 하니까.
빵빵하시니까.
승헌이 또 재력도 있고.
이제 규리는 근데 굉장히 술이 세서 우리 대본 연습하고 처음 우리 미팅하고 그날 규리한테 까불다가 전 기절하고.
진짜?
지셨어요.
아, Jang Gyuri 씨 그렇게 술이 세?
졌어요, 졌어.
저는 소주를 뭐 한 두세 잔 마시면 뭐 한 네다섯 병 혼자 마시는.
진짜로?
아니 뭐 이길 생각으로 마신 건 아니었는데 그냥 보니까 자고 계시더라고요.
Jang Gyuri 씨가 보니까 진짜 해맑고 MZ 지금 몇 년생인 거예요, 그럼?
97년생이에요.
아, 97년생. 아니 그래서 그 저기 아이돌 생활할 때 좀 뭐 힘든 게 많았다고.
아, 제가 성격이 워낙 이제 무뚝뚝하고 애교도 없고 <laughs> 개인기도 없고.
개인기가
아유, 거기 난다긴다 했는데 얼마나 많아.
채찍 소리잖아. 채찍 소리.
아예 컨셉으로 잡아가지고 이제 주먹을 부르는 애교라고.
어떻게?
아, 그걸 했었어?
아예 그냥 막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주먹을 부르는 애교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거 귀여운데?
무슨지 알아.
노력하는 애교. 네, 노력하는 애교.
아니 근데 생각보다 잘하는데?
그게 이제 뭐 20, 30대까지만 해도 주먹을 부르는 건데 우리가 봤을 때 아, 제가 참 힘들구나. 50대 정도 되면
이걸 빨리 하더라고, 잼잼을.
빨리 끝내고 싶어.
아, 제가 참
네. 채우고 싶어.
그리고 또 사전에 컨펌 받은 걸 거 아니야. 이거면 됐나요, 사장님?
주먹을 부르는 애교.
주먹 안 불러요. 예.
해치우고 싶어서.
아, 그리고 목소리가 제가 좀 낮은 편인데.
맞아.
네, 이제 아이돌 활동할 때는 이제 멤버들이 소개를 할 때 너무 막 밝고 에너지도 넘치니까 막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넘지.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근데 저한테 이제 마이크 보면 네 안녕하세요 Jang Gyuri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5톤 정도는 올려서 매번 소개를 했었거든요.
5톤 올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Jang Gyuri입니다.
5톤 아니다. 3톤 올렸는데.
두 톤인데 두 톤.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 아침에 목이 잠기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지하로 내려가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배우로서는 장점으로 봐주시는 것 같아서.
연기할 때는 훨씬 장점이죠.
네.
훨씬 듣기도 안정적이고.
그러네. 우리 저기 Jang Gyuri 씨가 fromis_9 시절에 군대 플레이어로 활약했다. 군통령.
군대 안에도 빌보드 차트 말고 밀보드 차트가 있다고 거기에 항상 이제 1등으로 많이 있었다고.
맞아, 밀보드. 아, fromis_9이. 그래.
저는 이 얘기를 직접 들었어요. 그 인피니트의 L 씨가 제대를 하고 만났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군대에서 누가 제일 인기 많냐? 그러니까 fromis_9이 제일 인기 많대요. 근데 저는 누군지 몰랐거든요. 사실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옆에 다 예쁜 친구들이 있다고 그때 그 친구가 저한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럼
근데 확실히 음악 방송이랑은 열기가 완전
다르지.
그럴 것 같아.
달라요. 그러니까 음악 방송은 뭐 응원봉이나 이런 플랜카드 같은 거를 많이 높이 못 드는 그런 규정 같은 것들이 많은데 군대 가면 그런 게 없으니까 막 다들 일어나시고 막 수건에 막 이름 새겨가지고 이렇게 막 들어서 흔들어 주시고 힘 많이 얻고 왔었죠.
그래, 그랬구나.
그럼 일부러 이런 경례하는 것도 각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쓰시는 거예요?
연습했을 것 같은데.
연습해야지.
제가 아버지가 군인이셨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네네.
아, 직업군이셨어요?
그래서 거수경례는 그때부터 뭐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던
그러네.
정통이네.
아니 이게 원래 잘 하던 분하고 급히 한 분하고 보는 분들은 딱 알잖아요.
그래, 우리가 저거 약간 저음에서 충성 딱 되잖아.
미세하게.
그게 이제
아빠가 항상 뭐 이렇게 눈썹 끝에다 맞춰야 된다.
각이 나온다.
뭐 보여줘봐요. 예.
네, 충성.
야야야.
네, 손바닥이 보이면 안 된다.
저 정도면 다음날 제대하는 사람들이 하는 충성.
아, 아버님이. 오, 그러셨구나. 예.
아빠가 이제 대령으로 예편하셨어요.
아유, 그러시면 뭐, 야, 대령이면 진짜 바로 스타 밑이잖아.
그렇죠.
엄청 높은.
예,
예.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아빠가 중령이셨거든요. 그래서 그게 얼마나 대단하신 건지 잘 몰랐는데 항상 남자분들한테 얘기를 하면 막 다들 놀라시긴 하더라고요.
높은지 몰랐구나. 아이, 그럼. 그 정도야.
아, 근데 너무 무서우셨어가지고.
아버지가?
네.
딸한테도 무서우셨어요?
아니,
그래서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통금도 있고.
아, 통금.
이제 성인 되기 전까지는 어두워지기 전.
아, 진짜.
빨리 지면 너무 초조했겠다.
그리고 아빠랑 살면서 좀 힘들었을 때가 같이 전쟁 영화 보러 갔을 때.
네. 아버지 군인인데.
가시나?
맞아요. 몰입을 못 하세요.
아, 저게 아닌데.
맞아요. 뭐 보다가 갑자기 저 작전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이러시다가 총 잡는 법이 잘못됐다라던가 총알이 벌써 떨어졌어야 되는데 왜 안 떨어져?
총알이 계속 나와.
네. 그래서 계속 옆에서 아, 말이 안 되는데 말이 막 계속 이렇게 그쵸.
죽을 때 됐는데 왜 안 죽냐.
말투도 확실히 좀 군인 말투를 쓰시나요?
네, 아빠가 뭐 시간 얘기하실 때도 06시 15분 출발 예정.
06시 이렇게 하지.
네, 방향 얘기하실 때도 뭐 2시 방향, 7시 방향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
아, 2시 방향. 지금은 이제 뭐 어쨌든 어차피 지금 좀 따로 살지만 어쨌든 그런 이제 그것도 좀 느슨해지셨고.
같이 살아요 아직. <laughs> 네.
해저.
지금은 이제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12시는 그래도 힘들지 좀.
12시쯤 되면 이제 문자 한 번 오는.
그렇지. 복귀한다, 집으로.
네.
이렇게 하죠.
많이
집으로 복귀한다.
복귀한다 실시.
많이 참으시네.
20시까지 복귀한다.
많이 참으셔.
많이 유해지셨어요.
절대 엇나갈 수 없겠네.
그러니까.
몇 시인가요?
아이돌에서 배우로 전향한 우리 규리 씨. 웹 예능 덕분에 드라마 주연 자리를 꿰차셨다고요.
제가 워크맨이라는 이제 유튜브 예능에 혼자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사과로 이행시 한 게 좀 이슈가 많이 돼서 <laughs> 맞아요.
장성규 씨가 하는 워크맨?
그래서 그거 보시고 감독님께서 이제 찾는 역할이랑 성격이 되게 비슷해 보인다. 그래서 한번 만나보고 싶다 제안을 해주셔서 만났는데 예상했던 대로 이제 너무 <laughs> 털털하고 또 그 역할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사과 이행시가 뭐였어요?
사,
사장님께 바칩니다.
과.
과래침을 칵.
아, 놀랍지. 혁신적이지 않아?
근데 이거 진짜
감독도 참 원래 하려고 그랬었네.
그치?
특별한 거 아닌 이상 하려고 그랬었던 거야.
괄괄했네, 괄괄.
과래침 한 번만 하면 아이 저거다 했을 텐데.
아, 그랬구나.
그렇게 해서 하셨던 작품이 이제.
이제 cheer up이라는 드라마인데 대학교 응원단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드라마인데 거기서 응원단 부단장 역할을 했었어요. 네.
그러면 실제 이제 치어리딩도
많이 배웠죠.
해야지 그럼.
네.
그래요?
그래, 한번 좀 봅시다. 자, 자, 자. 자, 이럴 때 다 써먹는 거예요.
잘하면서.
아유, 고생했다.
아니, 역시 다르네. 태가 다르네.
너무, 너무 멋있는데?
아, 그래요?
잠깐에도 뭐.
우리 송나박이는 어떻게 봤어요?
예? 아유, 잘 봤습니다. 정말 부럽고.
되게 멋있잖아요?
아, 저는 진짜 제일 부러운 사람들이 춤 잘 추고 노래 잘하는 거. 너무 부러워요.
연서도 춤 잘 추지 않나?
한번 봅시다.
아니, 그러면 형 근데.
잘 봤어요. 예. 그 학창 시절에 그 이 사람 닮은 꼴로 내가 보니까 약간 그 옛날 그 배우 윤정희 씨 느낌 살짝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있어요. 맞아요, 윤정희 씨.
옛날 하늘이시여 나왔던 그 뭐 몇 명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누구 닮은 꼴로?
그 탕웨이 씨 닮았다고.
아, 웨이 닮은 걸로 유명했구나. 웨이. 웨이 닮은데 웨이. 웨이. 아, 내가 뭐 그렇게 잘못해서 그거 아니야, 웨이가?
내가 그렇게 늦었습니까?
그지? 웨이 느낌 나네.
딱 있어.
아니, 고등학생 때 약간 부산에 그 송승헌이었던 것처럼.
부산의 웨이.
분당에.
아, 분당에서
몇 명.
웨이.